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 가운데 하나가 노래하는 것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지구에서 자기의 마음과 감정을 노래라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유일한 생명체가 우리 사람이에요. 우린 가끔 뭐 참새가 노래한다 하는데 그건 뭐 의인화된 표현이고, 내 생각, 내 마음, 내 감정을 노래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사람뿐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말이 노래라는 것 기억하십니까? 사람의 최초의 말, 최초의 말이 노래예요. 어떤 노래인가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이게 노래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된 인류의 첫 마디가 노래라는 것은 아마 우리 사람의 삶이 노래와 매우 밀접한 것이 아니겠는가, 아, 그렇게 창조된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 추측을 가능하게 하고요. 어, 그래서인가요? 우리 사람들은 노래하면서 살아갑니다. 즐거운 일 있으면 노래하죠. 축하할 일 있으면 또 노래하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일 축하하는데 뭘 꼭꼭 노래를 합니다. <laughs> 그죠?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를 하게 되고요. 또 소풍을 가도 노래하고, 어, 전쟁터에 가도 노래를 해요. 전쟁터에서도 노래를 하고, 고된 일을 할 때에도 노래를 하고, 심지어 우리가 죽을 때에도 노래를 해요. 상여가 나갈 때 어야야야 노래하잖아요. 여러분 어떨 때 노래가 나오나요? 저는 배부를 때 노래가 나옵니다. <laughs> 절로 노래가 나와요. 현대사회에서 노래는요, 산업이죠. 비티에스, 우리 어르신들 아십니까? 비티에스, 방탄소년단들이라는데요. 뭐 하는 소년들이냐면 노래하는 소년들이에요. 이천십팔 년에 방탄소년단의 수입이 이천억 정도 된다 그러네요. 안 놀라시네요. <laughs> 이천 원이 아니고요. <laughs> 이천억. 이천억. 그러니까 노래만 잘해도 부와 명예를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그렇게 좀 끼 있고 노래 좀 한다는 사람들은 다 몰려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 사람들에게 노래를 주셨는데 우리에게 노래를 주신 가장 큰 목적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왜 우리에게 노래를 주셨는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노래를 주신 것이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우리 다 함께 준비됐나요? 제가 읽을게요. 이 백성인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노래를, 우리에게 주신 노래라는 것을 사용할 때 여러분 뭐 노래방 가서 흘러간 십팔 번지 괜찮습니다. 가끔은 또 그런 거 할 필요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의 노래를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신 노래의 선물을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시편 백오십 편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구절이잖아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이 할렐루야로 시편이 마무리돼요. 시편을 설교할 때마다 종종 말씀드립니다만 시편이 다른 성경과 구별되는 독특한 특징이 뭔가요? 다른 모든 성경들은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줘요. 내려주신 것인데 시편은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내용들이에요. 기도를 올려드리고 찬양을 올려드리고 탄원을 올려드리고 어떨 때는 하소연을 올려드리고 심지어는 하나님 저 원수 좀 혼내주세요. 저 원수 좀, 좀 어떻게 좀, 좀 하나님 버릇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자기 속을 꾸밈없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시편인데, 여러분 이 시편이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끝난다는 것은요, 이 시편 안에 담겨있는, 이 백오십 편 안에 담겨있는 여러 인간 궁상들의 근본적인 목적, 그들의 기도든 찬양이든 탄원이든 하소연이든 뭐 그 어떤 표현이라도요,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무엇으로 귀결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모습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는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유예요. 또 할렐루야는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앞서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호흡이 있는 자. 호흡이 있는 자. 호흡이 있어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말씀은 모든 피조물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좀 더 신앙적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적용해 보면 참 호흡을 하는 사람, 진짜 호흡을 하는 사람만이 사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그런 말이기도 해요. 그런 말씀이기도 해요. 여러분, 호흡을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럼 성경적인 이 거울에 비추어서 호흡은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알려줘요. 첫 번째는요, 호흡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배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을 알려줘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어디에다가요? 그 코에, 코에 생기를 부어주셨어요. 귀에다가 부어주실 수도 있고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코에 생기를 부어주셔가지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코로 숨 쉴 때마다, 코로 숨 쉴 때마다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인지해야 될 게 뭔가요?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존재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지. 우리가 숨 쉴 때마다 이 콧김을 우리가 맡으면서, 맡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콧김을 느끼면서, 아, 그렇지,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존재이지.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지. 나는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지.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또한 호흡은요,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줘요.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보배로운 피조물인 것은 사실이지만 동시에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그저 코에 의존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의 호흡을 오 분만 멈추어도 우리는 뭐 치명적인 상태로 곤두박질 치잖아요. 잘난 것 같고 뭐 그렇게 많은 것을 할 것 같지만 기껏해야 요만한 코를 의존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할 때마다 이 두 가지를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아, 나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피조물이지. 그러나 나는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 하나님을 의존해야지. 우리가 숨을 들이쉴 때마다 내쉴 때마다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 나는 하나님을 의존해야 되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코로 숨 쉴 때마다 사실 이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고요. 여러분, 이 호흡을 할 수 있는 사람, 그저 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나는 하나님 의존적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짜 호흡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참찬양, 참찬양을 올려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심호흡을 열심히 하고 또 호흡을 뭐 쉬지 않고 한다 할지라도 살아있으나 사실상 죽어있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든 주의 종들께서는 호흡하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분이요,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아가는 귀한 분들인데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에게처럼 참 호흡을 주신 하나님, 나로 하여금 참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살아있는 존재로 만드신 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요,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 또 소중한 시간, 또 즐겁고 행복한 은혜의 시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